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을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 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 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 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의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그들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온갖 질병과 온갖 허약함을 고치게 하셨다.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다. 첫째로 베드로라고 부르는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도마와 세리 마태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와 열혈당원 시몬과 예수를 넘겨준 가룟 사람 유다이다. 예수께서 이들 열두를 내보내실 때에 그들에게 이렇게 명하셨다. 이방 사람의 길로도 가지 말고 또 사마리아 사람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아라. 오히려 길 잃은 양떼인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가거라. 다니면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여라. 앓는 사람을 고쳐주며 죽은 사람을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어라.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전대에 금화도 은화도 동전도 넣어가지고 다니지 말아라. 여행용 자루도 속옷 두 벌도 신도 지팡이도 지니지 말아라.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얻는 것은 마땅하다. 아무 고을이나 아무 마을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마땅한 사람을 찾아내서 그곳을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 있어라. 너희가 그 집에 들어갈 때에 평화를 빈다고 인사하여라. 그래서 그 집이 평화를 누리기에 알맞으면 너희가 비는 평화가 그 집에 있게 하고 알맞지 않으면 그 평화가 너희에게 되돌아오게 하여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나 너희의 말을 듣지 않거든 그 집이나 그 고을을 떠날 때에 너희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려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고을보다는 견디기가 쉬울 것이다. 아멘. 마태복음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님의 족보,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심, 그리고 산상수훈, 이후 본격적으로 이어지는 예수님의 사역들이 나옵니다. 백부장의 하인, 또 바다의 풍랑을 만나고 귀신 들린 자를 만나고 중풍병자 세리들과 함께 식사하시고 혈루증 앓는 여자를 고치시고 죽은 아이를 살리시고 맹인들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를 또 고치시는 그러한 사역들이 구 장에까지 이어집니다. 구 장 삼십오 절 말씀처럼 예수께서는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온갖 질병과 온갖 아픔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권능을 주십니다. 귀신을 쫓고 온갖 질병과 허약함을 고칠 수 있게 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열두 제자의 이름이 나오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방 사람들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 고을에도 가지 말라고 하시면서 길 잃은 양떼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라 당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사랑하셔서가 아닙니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구약에 예언된 말씀을 따라 열방을 향한 약속이 성취되기 이전에 먼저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을 찾아 치유하고 회복하는 것이 성취되어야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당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선포하며 병을 앓는 사람을 고쳐주고 죽은 사람을 살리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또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긍휼히 여기심으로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 모든 언약의 성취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그분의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준비된 어떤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거저 받은 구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방에 금화도, 은화도, 동전도 가지고 다니지 말라고 하시는데요. 예비된 돈이나 여벌 옷 등 필요를 예상하여 짐을 더 가지고 다니지 말라고 하십니다. 자기 먹을 것을 그곳에서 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지나치게 제한적인 선교 지침처럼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만 이 모든 상황에서 이러한 지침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도 여벌 옷이나 여비 없이 다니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럼 오늘 이 당부는 왜 하신 것일까요? 당연하게도 하나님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잃어버린 양떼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긍휼이 많으심으로 치유하시고 회복하십니다. 거저 주셨고 우리는 거저 받았습니다. 그리고 받은 데서 그치지 않고 거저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최소한의 여비나 옷만을 챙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하나님의 메시지가 제대로 전달되기 위하여서 제자들의 삶을 통하여서 그 메시지가 전달되도록 그렇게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애쓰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공급하실 것이며 그것을 보고 하나, 사람들은 하나님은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공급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삶입니다. 말을 잘해서 혹은 성경 공부를 해서 신학 박사를 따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성경을 보는 모든 성도들은 말씀을 읽고 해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성경을 통하여 쌓아갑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치 자녀가 부모의 가르침을 받아 부모의 말과 행동을 보고 자라서 부모의 모든 것을 의식적으로든 의식적이지 않든 부모의 가르침을 행동으로 삶으로 나타내는 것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읽고 해석하면서 그것이 삶으로 나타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우리의 삶은 개인의 해석된 신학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신학이라고 한다면 이는 지나친 과장은 아닐 것입니다. 긍휼의 목자로 오신 예수님의 가르침과 사랑이 우리의 삶을 통해 해석되어지고 또 보여집니다. 그런데 혹여 우리가 이 메시지를 가리는 삶을 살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라 말하면서 사랑하지 않는 것, 겸손과 온유를 말하면서 명예와 권력을 쫓는 것, 나눔과 절제를 말하면서 욕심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교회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어떠한 조건도 어떠한 이유도 없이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에게도 거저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서 우리를 가르치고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사람에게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지 그의 삶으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메시지를 온전히 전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가르침을 온전히 살아낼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팔복은 세상이 말하는 복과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쫓고 살아가야 하는 지향점이 어디에 있는지 돌아보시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자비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비롭게 대하실 것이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마음이 가난한 사람, 애통하는 사람, 온유하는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자비한 사람, 마음이 깨끗한 사람, 평화를 이루는 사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이고 싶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과 우리가 행하는 행동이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말이 우리의 삶이 일치가 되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보이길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 세상 밖으로 나갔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 다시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으로 세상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예수님의 제자로 이 땅에 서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의 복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그 복을 쫓으며 이 세상 사람들에게 참된 복이 무엇인지, 참된 진리가 무엇인지, 참된 사랑이 어디 있는지 삶으로 말하는 그러한 배움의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